안녕하세요, 제로입니다. 벌써 이천십팔 년의 삼월입니다. 날씨도 조금씩 풀리고 봄이 찾아오는 것 같은데요. 엘소드에도 봄이 빨리 찾아오길 바라면서 이번 주 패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명도 페이지가 추가되었습니다. 획득하려면 캐시로 구매하여야 하고 한 캐릭터당 두 개의 페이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단, 공명도 페이지는 던전이나 필드에서 열어볼 수 없으니 입장 전에 페이지를 설정하셔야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원했던 공명도 페이지가 드디어 추가돼서 너무 기쁘네요. 자유 채널과 연습 채널에 관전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. 방에 입장하여 관전 모드로 변경이 가능하고 한 번에 최대 네 명까지 관전이 가능합니다. 숫자 키를 눌러서 시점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꽤 오래전부터 원했던 기능이죠. 많은 분들이 좋아할 기능 같습니다. 자유훈련장에 변화가 생겼습니다. 스킬 데미지 정보가 표시되는데요. 상위 다섯 개 스킬의 데미지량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. 데미지량은 최대 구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, 약 백억까지 표시된다고 합니다. 또한 대전에서 사용되는 맵에서 연습이 가능해지고 콤보 연습용으로 엔피씨 로우가 추가됩니다. 음, 던전 플레이어들을 위해서 데미지 측정을 위한 대형 몬스터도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. 일 일 출석 체크 이벤트가 시작됩니다. 출석 체크만 잘해도 직업 변경권을 최대 두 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놓쳐선 안 되겠죠? 비긴트와 엔던트 아바타 판매가 종료되고 새로운 아바타 체스, 아레나가 출시되었습니다. 최근 엘소드에서 작업장 등 심각한 문제가 좀 발생하고 아직 전부 해결이 되지 않아서 게임이 불안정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. 단순히 제재를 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어서 빨리 해결이 되고 안심하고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엘소드에 다시 봄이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. 감상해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.